안녕하세요. 하루 한 절 보화를 찾아서 오늘도 꼼꼼히 성경 읽기 54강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님이 누구신가 함께 살펴봅시다. 오늘은 누가복음 17장 17절 같이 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자, 한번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간단하게 찾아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왜 예수님이 대답을 하냐면 앞절에 보면 이제 이 말씀과 이어지는 것이 뭐냐면 인사를 해요. 감사의 인사를 받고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감사의 인사를 받으시는 예수님. 감사의 인사를 받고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예수께서 대답하셔요. 네. 그러니까 이 대답이 감사의 인사를 받는데 대답이 아 그래 고맙습니다. 뭐 그래 그래 하는데 대답의 질문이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게 대답의 질문을 하시는. 그러니까 질문이라고 합시다. 질문을 하시는 예수님. 뭐 대답의 질문이라는 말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자완 대답하시고 질문하셔요. 이게 대답을 질문으로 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했는데, 야, 너 말고 그 말이에요. 너 말고 또 있잖아 그 말이에요. 뭐냐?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이 말은 뭐냐면 10명, 10명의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 예수님이 10명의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고쳐줬어요. 네. 네? 10명의 나병 환자를 고쳐줬어요. 그러니까 한 명이 왔잖아요. 이게 한 명이 오니까 다 어디 갔냐? 응? 응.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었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또 묻잖아요. 9명은 어디 있냐고 물으시는 예수님.
왜 그러냐면, 아니 10명을 다 고쳐줬는데 10명이 안 오고 한 명만 오니까, 한 명이 와서 예수님 고맙습니다 하니까 그래? 근데 너만 고침받은 게 아니라 10명 다 고침받았지 않았냐? 9명은 어디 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10명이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한테 고쳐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응? 그래서 예수님이 10명을 다 고쳐줬어요. 가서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 보여라. 그리고 가다가 다 고침받은 것을 알았는데 다 어디로 가는데 예수님 앞에 다시 돌아온 사람은 이제 한 명이라는 거예요. 한 명. 한 명만 보니까 예수님이 왜 너만 왔냐? 이제 그런 뜻이겠죠. 9명은 어디 가고 왜 너만 왔냐? 그런 뜻인데, 오늘 여기 꼼꼼히 통해서 우리가 이제 좀 함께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10명의 이 나환자 중에 오늘 우리가 말씀을 그 사건을 이렇게 쭉 보면요, 한 명. 그러니까 뭐냐면 9명, 한 명. 그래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이 한 명을 누구라고 얘기하면 이방인이라 그래요. 이방인. 다시 말하면 사마리아 사람. 사마리아 사람인 너만 왔냐 그래요. 네? 17장, 여기 17장 16절에 보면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그래요. 사마리아 사람을 예수님도 이방이라. 그럼 나머지 9명은 글쎄 모르죠. 모르는데 우리가 유대인으로 <laughs> 추측하죠. 뭐 유대인으로. 네. 어디 사람인가는 모르지만 오늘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의도, 왜 이방인만 왔냐라고 하는 의도 속에 제가 뭐 유대인이든 뭐, 왜냐면 여기가 유대 지방이니까 거의 다 유대인이겠죠. 응? 응. 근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유대인과 이방인, 특히 사마리아인과 어떻게 해요? 상종치 않아서 물도 안 줬잖아요. 요한복음 4장에. 근데 이 병자들은 유대인, 이방인 상관없이 같이 지냈나 봐요. 예, 똑같은 처지에 있으니까 예, 아마 같이 지냈나 봐요. 어찌 됐든지 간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실제로 와야 될 유대인들은 안 오고, 안 와도 뭐 상관없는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이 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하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예수님도 유대인으로서 참 창피하죠. 그죠? 너무나 세상 말로 애들 말로 말하면 쪽팔려요. 아, 이거 이방인한테 이거 쪽팔려. 유대인들은 아니 감사하다고 와야 되는데 다 가버리고 안 와도 상관없는, 네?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이 와서 하니까 유대인으로서 예수님도 또 거기에 있는 제자들도 보고 어떻게 해요? 야, 이거 참, 예. 이게 지금 무슨 꼴이냐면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이방인들 사이에서도 이방인들이 안 믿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보다 어떻게 해요? 세상적인 면에서 볼 때 가끔씩 믿는 사람들이 참 창피할 때가 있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아마 뭐 다 그런 건 아니고 또 믿는 사람들이 더 많겠지만, 그러니까 하나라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들에게 쪽팔리는 일을 쪽팔리게 살지는 아니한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응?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이 의도는 뭐예요? 정말로 와야 될 사람들은 안 오고 안 와도 될 사람은 오고, 응? 다 같이 왔다면 그냥 묻혀버릴 텐데, 그잖아요? 뭐 유대인이며 뭐 사마리아 사람이며 이방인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을 텐데 와야 할 유대인들은 한 명도 안 오고 사마리아 사람 이방인이 오니까 예수님이 정말 할 말이 더 없는 거예요. 너 말고는 어디 갔냐 그 말이에요. 너 말고. 진짜로 와야 될 유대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할 유대인, 응? 진짜로 와야 할 유대인들은 어디 갔냐 하는 거죠. 뭐 대제사장한테 가라겠으니, 아니 제사장들에게 가라겠습니까? 뭐 다 제사장한테 갔지요. 그죠? 근데 여러분 이 이방인 사마리아 이 사람은 제사장들한테 가기 전에 예수님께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예수님은 히브리서에 보면 누구예요? 큰 대제사장. 예수님은 제사장 중에 대제사장이요, 대제사장 중에 큰 대제사장이에요. 예수님과 같은 제사장이 없다는 거예요. 응? 왜? 우리가 알다시피 뭐예요? 세상의 제사장들은 뭐예요? 짐승으로 제사를 드린다. 그죠? 근데 예수님은 큰 제사장. 응? 짐승이 아니라 자기 몸으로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늘나라로 승천하시고 난 후에 어떻게 해요? 하늘 보좌에, 하늘의 제사, 하늘의 성소에 자기 피로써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이 큰 대제사장으로서 자기 몸을 제사드림으로, 자기 몸을 제물로 제사드림으로. 그래서 예수님을 뭐라고 하냐면 중보자, 중보자. 응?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세상 사람 제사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세상의 제사장들은, 유대인들은 짐승을 잡아서 제사를 드렸잖아요. 매일매일. 근데 예수님은 자기 몸을 제물 삼아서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뭐가 돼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셨어요. 근데 뭔 중보자냐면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새 언약의 중보자라고 하는 의미는 뭐냐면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언약이에요. 아까 우리가 그랬잖아요. 창세기 3장 15절에 하나님이 언약을 했다고. 근데 이제 이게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언약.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네? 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제 그래서 하나님이 뭐요? 여자의 그 후손을 통해서, 응? 오시는 메시아, 그리스도, 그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구원하도록 구원의 길을 열겠다. 근데 예수님 오셨잖아요. 예수님 오셔서 자기 몸을 제물로 드리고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셨잖아요. 그것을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새 언약, 예수님.
그럼 이 새 언약이 뭐냐면 여러 가지로 이제 설명할 수 있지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다른 언약이 필요 없어요. 이 새 언약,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언약에 대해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근데 깊이 들으셔야 돼요. 살짝 들으면 안 돼요. 언약에 대해서 자세하게 들으셔야 돼요. 네? 언약에 대해서 자세하게, 자세히, 꼼꼼히, 꼼꼼히 들어야 돼요. 꼼꼼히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정확하게 들으셔야 돼요. 분명하게 들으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우리가 그 언약에 대해서 혼돈이 안 생기니까. 오늘 이제 이 한 명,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은 고맙다고 완, 예수님은 제사장한테 가라고 했는데 제사장한테 가기 전에 제사장 중에 제사장이요, 대제사장 중에 대제사장이시요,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 먼저 와서 자기의 몸을 보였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모르죠. 뭐 이 사람도 예수님 누구신가를 잘 알고 했다라고 우리가 말은 할 수 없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예수님 앞에 와서 먼저 드린 결과는, 예, 결과는 뭐요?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응? 칭찬을. 이 사람의 믿음을 예수님이 칭찬한 사건으로 보면 우리가 여기서 뭐 자세하게 다룰 수는 없지만 꼼꼼히니까 간략하게 여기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의 중심에서 잠깐 함께 생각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특히 이 사건을 통해서 언약에 관한 거 우리가 할 때마다 언약과 연관되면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또 여기 이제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여러분들이 뭐예요? 히브리서를 좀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성경 많이 보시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디? 1번 첫째 다시 알려주세요. <laughs> 갈라디아서 1번. 갈라디아서. 그죠? 갈라디아서 여러분들이 좌우지간 틈만 나면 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지루하다 싶을 때 히브리서. 네? 히브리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예요? 요한복음. 네, 요한복음. 그리고 이제 제가 하나 더 추가했어요. 네. 뭐냐면 사도행전. 네. 이렇게 추천, <laughs> 강추. 요새 뭐 그런 말 쓰던데 제가 강추합니다. 갈라디아서. 자관 짧잖아요. 6장. 한 100번 정도. 네? 히브리서 13장까지. 그렇게 뭐 길지 않아요. 한 50번. 예. 요한복음 사도행전은 여러분이 볼 때 좀 길다고 하니까 한 20, 30번 정도 보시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말씀 속에서 이게 여러분 왜 제가 이 말씀을 보라고 하냐면 갈라디아서, 히브리서, 그다음에 요한복음, 사도행전은 좀 그렇다 치고 이 세 개를 여러분들이 좀 머리 선하게 말씀을 보시고 나면 말씀을 듣잖아요. 그러면 이해가 빨라요. 그리고 많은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분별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참고로 꼭 강추로 드리는 갈라디아, 히브리서, 요한복음, 사도행전을 여러분들이 올 한 해가 가기 전에, 네? 올 한 해가 가기 전에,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정말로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화가 그냥 가만히 가만히 <laughs> 요새 뭐 가만히로 뭘 하지도 않지만 창고도 없지만 여러분들의 영적 창고에 가득 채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